케르지트 왕국은 멸망했습니다. 칼라디아 통일, 스와디아 왕국 반란군이 모든 라이벌을 제거하고 칼라디아를 단일 왕국의 땅으로 통일시켰습니다. 와, 드디어 끝남. 네, 너희는 이제 역사 속으로 꺼져라. 하, 끝이다. 스와디아 왕국 반란군, 노르드 왕국, 노르드 왕국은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로독 왕국, 로독 왕국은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베기어 왕국, 베기어 왕국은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스와디아 왕국, 스와디아 왕국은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케르지트 왕국, 아까 망했어요. 지금 메시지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스와디아 왕국 반란군, 스와디아 왕국 반란군은 양파에 의해 통치되고 있습니다. 영토는 사르고스, 티르, 벨루카, 수노, 젤라, 젤카라, 프라벤, 욱스칼, 레이바딘, 코단, 툴가, 크로우, 베르체그, 리바체그, 할마, 얄렌, 디림, 이카무르, 나라, 쿨마, 말라유르그, 쿠린, 칼벡, 케를렛, 아니지, 블루가, 라도기어, 텔러구, 틸버, 성게치, 제어비, 제이미치, 알버크, 쿠린, 칼벡, 케를레단, 마라스, 에르겔론, 알메라, 디스타, 이스마렐라, 이스마렐라, 이스미랄라구나, 이로마, 데키오스, 입델레스, 언누즈벡, 테바린, 레인디, 라일벨, 세누, 세누즈그다, 린다이어, 그르놀더, 넬렉, 아수간, 바인크루드, 넌다르, 에스, 에, 에트로스크, 그루스, 헤링고스, 젤베기, 드라무그, 툴북, 슬레즈크, 우훈, 야라가, 뭐 등등등등등등등. 그리고 제이미치 마을입니다. 가시는 없습니다. 끝났어요. 드디어. 드디어 끝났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 족같은 게임을 끝낼 때가 왔어요. 아이씨. <laughs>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리지널은, 오리지널은요, 나라를 독립해서, 뭐 나라를 독립시켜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 이거 그냥 다른 나라에 들어와서 적당히 적당히 사세요, 뭐 그런 게임이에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거 왕국 다 통일해도 스와디아 왕국 반란군이라는 이름조차 우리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치, 이제 은퇴해야지.